일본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가장 많은 수도 도쿄도에서 확진자가 대거 누락된 채 발표됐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십일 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복수의 보건소가 도쿄도의 확진자 현황을 보고하는 과정에서 다수의 누락 사례와 중복 집계 등의 실수가 있었다. 도쿄도의 발표로는 십 일까지 도쿄의 누적 확진자는 사천팔백육십팔 명이었으나 확진자를 재집계하는 과정에서 백 명 규모의 누락이 확인된 상태라고 신문은 전했다. 도쿄도 관계자는 단말기에 입력한 확진자 사례를 수기로 다시 보고하는 보건소도 있었다며 집계 시스템이 통일되지 않은 것이 하나의 원인이라고 설명했다. 이에 대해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 지사는 이날 오후 동영상 브리핑을 통해 관내 보건소에서 총 백십일 명분의 보고 누락이 있었다며 중복 기재 등의 오류도 여러 건 확인돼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다. 고이케 지사는 증상 발현에서 요양까지를 일원적으로 관리하는 센터를 만들어 과거의 데이터를 정밀 검사하는 과정에서 보고 누락 등이 드러났다고 설명했다. 그는 앞으로는 중앙정부 및 보건소와 협력 체계를 강화해 정확한 정보가 신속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요미우리 신문은 일선 보건소가 코로나십구 관련 상담 전화 대응, 감염 경로, 조사 등 확진자 정보 관리 외에도 많은 일을 떠안고 있다며 업무 부담이 늘면서 확진자 집계 누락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다. 한편 일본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책 전문가 회의의 부대표인 오미 시게루 지역 의료기능추진기구 이사장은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경증자나 무증상자가 많아 현재 행해지는 검사 시스템으로는 전체 감염자 수를 파악하는 것이 어렵다고 말했다. 그는 일만 오천 명을 넘어선 일본 내 감염자 수가 십만 명 이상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질의에 보고되는 것보다 수가 많은 것은 틀림없지만 그것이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인지 아무도 모른다라며 통계학적으론 가능한 얘기이지만 파악이 불가능해 답변할 수 없다고 설명했다. 한편 일본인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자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의료 체계와 정부의 노력에 부정적인 것으로 드러났다. 십일 일자 요미우리 신문 여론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일본 의료체제는 충분히 기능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오십칠 퍼센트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했다. 충분히 기능한다는 삼십육 퍼센트에 그쳤다. 아울러 코로나십구를 둘러싼 일본 정부의 대응을 묻는 질문에는 오십팔 퍼센트가 평가하지 않는다고 응답했다. 평가한다는 삼십사 퍼센트였다. 같은 날 니혼게이자이 신문의 여론조사에서도 여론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부의 대응에 대해 부정적이었다. 오십오 퍼센트가 코로나십구를 둘러싼 정부의 노력에 대해 평가하지 않는다고 답했다. 지난 조사에서 십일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다. 신문은 여론조사에서 이 질문이 시작된 지난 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지적했다.
특히 니케이의 조사에서 아베 내각의 지도력에 대한 평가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아베 내각이 출범한 이후 가장 낮았다. 내각을 지지하지 않는 이유를 묻는 문항 가운데 지도력이 없다는 응답이 삼십오 퍼센트로 이 차 아베 내각 출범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